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미국 주식 보니까 확실히 무섭다. 무섭네. 이게 어제 300% 올라서 잠깐 제 멘탈을 흔들었던 친구들인데, 얘들이 마이너스 57%, 얘는 마이너스 58%. 와, 그러니까 이런 거 따라갔다가 한 방에 그냥 반토막 나는 그런 걸 보니까, 와, 이게 미국 주식이 무섭긴 무섭구나. 진짜 야수의 심장 종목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쫄보처럼 밑에 있는, 그러니까 뭐 급등선이나 중간이나 이제 시작을 알리는 요런 선을 딱 치는 요런 거를 할까 했는데 안 어울리잖아. 그래서 다시 정신 바짝 붙잡고, 가격 변동폭이 클만한 위치, 그런 거 골라왔습니다. 요런 데에서 고르면 이제 이렇게 하겠다가 요런 걸 먹자 뭐 이런 거 할 수 있겠는데, 그거보다는 아직은 뭐 초창기고 하니까 뭐 요청이 있으면 해드리겠지만, 여기까지 막 이런 달리기 하는 거를 고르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서 달리기 하는 거를 골라왔습니다. 18% 과열 구간이에요. 다 이제 올라가도 괜찮아요. 넘어갔죠. 여기까지 봐도 됩니다. 17% UAMY. 그리고 얘는 너무 잡주네요. 너무 잡주라서 거래량도 이게 참 희한하게 터졌네. 이게 요거? 이 음봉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래서 희한하게 터졌는데 여기도 너무 없구나. 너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뻐 보이는 걸 어떡하지? 이쁜 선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얘도 달리기를 한번 쭉 할 때 이렇게 막 올리고 쭉 빼는 이런 걸 할 것 같아요. 우리 잡조들 보여주는 모습에 한 10% 걸어두면 될만한 것 같습니다. 올리고 빼고 또 이렇게 하다가 올리고 빼고 하다가 올리고 빼고 뭐 이런 행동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ULM 얘는 이제 반등 조금 낮은 자리죠. 원래 같으면 저한테 검색되는 게 요렇게 걸려서 요런 자리에 걸리는데, 이건 좀 낮은 자리예요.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요런 것만 고를까 하다가 그래도 달리기 하는 친구들이 낫잖아요. 다들 야수의 심장, 미국 주식 할 정도면 다 야수의 심장이니까. 이렇게 안전한 거 한 개, 그리고 달리기 하는 거 한 개, 이거 다 찾으러 가야겠죠. 80%. 80%야! 다 찾으러 가면.
와, 그리고 이건 좀 안전한 거예요. 안전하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물론 이제 저 같으면 이제는 여기서 사죠. 여기서 사서 이렇게 좀 살살 살살 모아뒀다가 빵 튀는 거, 이런 거 한 26%, 30%짜리 먹는 게 좋죠. 그치? <laughs> 생각만 해도 좋은데? 20%, 30%짜리 먹기? 얘는 넘어갔네요. 넘어가서 한글이 써 있는 거 보니까 잡주는 아닌가 봐요. 증권사에서도 좀 괜찮다고 표시해 놓는 거는 한글로 해놓더라고. 우리로 가능하면 신용 가능 종목이지. 얘도 빼도 여기서 긁어놓으면 바로 가고 그냥 달리기를 막 해도 괜찮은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달리기를 해도 괜찮은 위치에 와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보면 이렇게 가가지고 내가 이때 싼 거였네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이거는 이제 넘어갔죠. 넘어갔습니다. 여기 있는 물량 아무도 물린 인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최근 4개월 동안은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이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 정도까지는 가야 돼요, 최소한. 그래서 50% 정도. 그 다음 종목 얘도 여기까지는 가야겠네요. 한 90% 정도. 야, 씨, 무슨 50%, 90%가 예산일이네. 그러니까 빼는 것도 크단 얘기지. 이렇게 흔들고 탄탄하게 지지대 만들고 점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보고 그러면 25% 정도, 25% 정도는 애교다야. 그지? 애교네. 종목 확인시켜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GSS, UAMY, HLXA, PULM, SYTA, 나 영어 울렁증 있어. YYR, JNPR, BTB, UNCY, RANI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타TV였습니다.